캐논 셀피 용지, 포토 용지, OHP 필름을 비교 분석합니다. 가성비 좋은 용지를 추천하는 영상입니다. 각 용지의 특징과 활용법을 살펴보세요. 5위입니다. 캐논 셀피로 추억을 간직하세요. 전용 용지 카세트 PCC-CP400으로 크레딧 카드 사이즈 사진을 간편하게 출력할 수 있어요. 지금 바로 21,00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우진산업 금박무지 프리미엄 상장용지 P2 220g 100개는 특별한 순간을 더욱 빛낼 완벽한 선택입니다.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소중한 기록을 오래 간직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선명하고 아름다운 사진을 원한다면 조조 고광택 포토용지 A4를 만나보세요. 180g의 넉넉한 두께로 사진의 퀄리티를 한층 높여줍니다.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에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선명하고 생생한 사진을 원한다면 조조 고광택 포토용지 어떠세요? A4 20매에 4,070원으로 훌륭한 품질을 경험해보세요. 빛나는 사진으로 소중한 순간을 간직하세요. 1위입니다. 선명하고 깔끔한 출력을 위한 프린텍 OHP 필름지. 잉크젯 프린터에 최적화되어 깨끗한 결과물을 보장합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50매 제공.